Some people have written books, some have a great look that covers the magazines for kids who are 17. But I don't know what to do. Staring into the blue sky and just waiting for a sign. Some, they are certain of what awaits them when it all ends, but I don't know.
아유, 공이 첫 샷이 벙커에 빠졌어요, 지금.
Second shot.
여기는 모래가 한국 같지 않고 굉장히 고와서 벙커샷 하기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오, 공이 일로 들어왔는데
공을 못 찾나요?
공이 안 보입니다. 아, 여기 찾았습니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 이 모래가 장난 아니에요.
굉장히 모래가 곱지?
네.
자, 공만 보고 스윙 해보세요.
일단 모래는 나왔고.
Good shot.
Nice on!
올라갔습니까?
Nice on, nice on.
아유. 아, 여기 보이시나요? 앞에 바다가 바로 저렇게 있고 절벽 위에 있는 골프장이에요. 얘가
엄청 멋있죠?
굉장히 멋있는, 그린도 굉장히 어려운 그린입니다. 여기는. 오, nice. Nice.
나쁘지 않았습니다. 퍼트로 마무리.
아이고.
오, 오케이.
오케이. 첫 홀은 기본으로 더블 보기. 더블 보기로 시작하는 거죠. 더블 보기로 시작했습니다.
화이트 쓰죠?
화이트. 실버. 2번 홀 522m입니다. 파5.
여기는 약간 오르막으로
안 보여요.
페어웨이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예요.
똑바로 치면 되는 거죠?
똑바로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벙커 쪽을 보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Good shot. 오, good shot.
넘겼습니다. 아, 힘드네요.
갈 길이 되게 먼 것 같은데요, 지금. 아직도, 아, 저기 앞에 보이네요.
Three on은 해야 될 것 같은데.
3on 하면 잘하는 겁니다. Good shot.
Good shot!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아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3on을 해야 되는데 아직 좀 거리가 남아 있네요.
우드를 안 갖고 와서 우드가 없습니다. <laughs> 아이언으로 쳐야 되는 상황.
보자.
어우, good shot.
지금 이번 홀은 샷이 다 좋았어요, 지금. 다행히 샷이 좋았는데, 조금 못 올라간 것 같아요. 조금 짧았어요. 제가 여기서 이제 그 퍼터랑 샌드 갖고 가서 치겠습니다.
조금 짧았네요. 약간 대가리를 때렸죠? 어우, 저 전경 보세요. 너무 바닷가가 완전히 마음을 시원하게, 가슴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전경입니다. 골프장은 많이 어려운 곳이지만 한 번씩 올 때마다 힐링이 되는 곳이에요. 롱퍼트. 오, nice. 그린이 되게 잘 굴르는 것 같은데?
엄청 잘 고릅니다.
오유.